극심한 통증과 고통을 주지만 많은 남성분들이 쉬쉬하는 질환, 바로 전립선염입니다. 앉아있을 때 아랫배가 뻐근하거나 소변이 갑자기 너무 급해 화장실까지 뛰어가야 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남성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전립선염의 가장 큰 특징은 통증입니다. 주로 고환과 항문 사이, 아랫배, 허리에 만성적인 뻐근함이나 통증이 나타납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거나 운전할 때 통증이 심해지며 소변이 자주 마렵고 마렵다는 느낌이 매우 강하고 급하게 찾아옵니다. 또 화장실 도착 전에 소변을 지릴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며 사정시 통증, 피가 섞인 정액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배출 불편이 문제이지만 전립선염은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통증과 염증이 핵심입니다. 전립선염은 세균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가장 흔한 숨겨진 원인 세 가지는 1. 물리적인 압력과 충격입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운전, 딱딱한 의자에 앉아있는 습관, 자전거처럼 전립선 부위에 반복적인 충격을 주는 활동은 전립선 내부의 압력을 높입니다. 이 압력은 염증 물질이 전립선 밖으로 배출되는 것을 막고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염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킵니다. 2. 면역력 저하와 스트레스입니다. 전립선염 환자의 상당수는 세균이 검출되지 않는 비세균성입니다. 몸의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 전립선 조직 내에 미세한 염증 반응이 생기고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3. 자율신경계 기능 이상입니다. 스트레스와 긴장이 심하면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생겨 전립선과 방광 주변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이 근육의 긴장과 수축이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전립선염은 까다롭지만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첫째, 세균성인지 비세균성인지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균성일 경우 항생제 치료를 통해 염증을 제거합니다. 둘째, 소염진통제와 근육 이완제를 사용하여 전립선 주변의 압력을 낮춥니다. 셋째, 생활습관입니다. 따뜻한 좌욕으로 전립선 주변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전립선염은 남성의 고통을 대변하는 질환입니다. 정확한 원인 파악과 관리로 건강을 유지하세요.